자, 여러분들 지금 국내 거래소에서 특정 섹터가 지금 세력들 물량 매집이 계속적으로 터지고 있는데 그거 아시나요? 자, 뭐냐면은 지금 restaking 계열 코인들이 상당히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restaking은 말 그대로 staking 구조에서 한 번 더 자금을 회전시켜가지고 추가적인 보상을 받는 거를 뜻하는데요. 자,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restaking 계열 코인들 중에서 아직 급등 직전인 종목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급하게 가져왔으니까 바로 오픈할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최근에는 어떤 섹터를 공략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챙겨갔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 중에서 신퓨처스 다들 기억하시죠? 날짜 보시면은 자, 이틀 전 12월 24일에 정보방에서도 같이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자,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관점대로 정확하게 매물대 여기 돌파하면서 무려 25% 수익권까지 이틀 만에 급등 쏴주었습니다. 그 결과 제 영상 혹은 정보방에서 이 신퓨처스 따라오신 분들 최소 10%에서 15%, 잘 파신 분들은 무려 20%까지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정보방에서도 익절 나왔습니다. 25%, 최대 25%까지. 자, 근데 수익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어제 크리스마스에 제가 정보방에서만 좀 시크릿 코인 잡아드린 아반티스 8% 추가로 챙겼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 애니메 코인 8%까지. 자, 시장 자체적으로는 결국에는 아쉽게도 산타랠리는 찾아오지 않았지만 제가 직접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그에 못지않는 이런 수익률로 40% 이상 좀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 잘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만약 여러분들께서 딱 한 3일 전에라도 들어오셨으면은 방금 거 그냥 다 싸그리 계좌로 챙겨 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연말 며칠 안 남았죠. 그러니까 주말부터라도 이런 단기 수익도 함께 노려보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편하게 무료 입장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빨리 오면 올수록 이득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오늘 어떤 섹터 말씀드렸죠? 자, restaking. 여기서 무조건 연말 내로 최대 수혜 받을 코인, 아직 급등 안 나온 유일한 코인, 자, 커널 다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지도 못하셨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왜냐면은 그런 코인들이 잘 오릅니다. 여러분들 생각지도 못한 코인들이 오르기 마련이에요. 자, 지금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방금 보여드린 신퓨처스 그 이상으로 뛰어넘을 그런 코인이니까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일봉 차트로 좀 보면은 뭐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됐고요. 일단은 업비트에 생긴 다음에 이 당일날에 찍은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연이은 하락세가 이어져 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차례대로 매물대들을 하나씩 이탈을 했는데, 자, 그렇게 이번 달 중순에는요, 맨 아래쪽 95원 매물대까지 하방 이탈을 하면서 완전히 진짜 꼬꾸라지는 듯 했지만, 자, 여기서 다행히도 진짜 곧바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추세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자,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저항으로 손바뀜이 되었던 95원 매물대 있죠. 여기와 단 한 번도 돌파하지 못했던 하락 추세선의 저항마저 완벽하게 상방 돌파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서 지금은 재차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된 이 95원 매물대에서 이렇게 retest 반등까지 나오고 있는 흐름이죠. 이를 뒷받침하듯 자, 5일선, 21선 단기 이평선들 간의 골든크로스까지 형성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의 상승세를 더욱더 견고하게 다져줄 수 있는 그런 명분이 확실해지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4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자, 5일, 20일, 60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 나왔고, 그리고 지금 캔들 자체는요, 이 녹색깔 120일 이평선을 반복적으로 두드리며 돌파 시도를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있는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전까지 이어져 왔던 큰 하락과 반등 이후 중간중간 눌렸던 구간들 보세요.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 보이시나요? 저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저가 매수세들만이 꾸준하게 유입이 되었을 뿐이죠. 따라서 오늘 요 커널 다오 일단 이번 주말까지 1차 수익 목표로 좀 바라보자면 바로 위쪽에 있는 요 매물대까지 일단 먼저 노려보겠습니다. 약 13%, 좀 더 눌림목을 준다면은 15%까지도 가능하겠죠. 그 다음 또 남은 연말 내로 천천히 물량을 소화해 나가기 시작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최대 145원, 즉 45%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정말 어마어마한 섹터의 급등 직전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다만 이러한 상승 파동 과정에서 변동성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는 추가적인 대응을 좀 잡아드리기는 한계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통해 단기 수익으로 직접 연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정보방은 100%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커널다오 아무리 돈이 없어도 주머니에 10,000원 한 장쯤은 있으실 겁니다. 자, 소액이라도 매수해보시고 정보방에서 제 실력이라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이번 주말에 제가 또 정보방 브리핑 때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